보시겠습니다. 마가복음 6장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마가복음 6장 45절에서 52절입니다. 마가복음 6장 45절에서 52절입니다. 마가복음 6장 45절에서 52절입니다. 45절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즉시 제자들을 재촉하사 자기가 무리를 보내는 동안에 배 타고 앞서 건너편 벳새다로 가게 하시고
무리를 작별하신 후에 기도하러 산으로 가시니라.
저물매 배는 바다 위에 있고 예수께서는 홀로 뭍에 계시다가
바람이 거스름으로 제자들이 힘겹게 노젓는 것을 보시고 밤 사경쯤에 바다 위로 걸어서 그들에게 오사 지나가려고 하시매
제자들이 그가 바다 위로 걸어오심을 보고 유령인가 하여 소리지르니
그들이 다 예수를 보고 놀람이라. 이에 예수께서 곧 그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안심하라, 내니 두려워하지 말라 하시고
배에 올라 그들에게 가시니 바람이 그치는지라. 제자들이 마음에 심히 놀라니
이는 그들이 그 떡 떼시던 일을 깨닫지 못하고 도리어.
도리어 그 마음이 둔하여 졌음이더라. 아멘. 오늘 말씀을 가지고 왜 둔하여 졌는가라는 주제와 제목으로 주의 마음을 잠시 여러분과 나누기를 원합니다. 코로나 바이러스가 발생한 지 벌써 몇 달째가 되었습니다. 감사하게도 우리 민족, 우리나라는 많이 잠잠해지고 있어서 너무나 감사한 것 같지만 또 전 세계적으로 퍼지고 있는 이 병이 속히 사라져야 있다는 또 기도 제목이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가 한참 심할 때는요, 지금보다 심할 때는 길거리에 사람이 아예 없을 정도로, 식당들마다 사람이 아예 없을 정도로 정말 많이 두려워하고 많이 주의를 했습니다. 근데 요 며칠 사이 보니까 그래도 사람들이 많이 다니는 것 같아요. 보면서 오히려 마음에 감사하고 또 안심이 되는 것은, 그래, 너무 예민한 것보다는, 너무 예민해서 벌벌 떠는 것보다는 활동을 할 수 있는 것, 마음이 어지간히 둔해지는 것도 참 좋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 코로나에 대해서는 우리 마음이 좀 둔해지고 담대해질 필요가 있습니다. 그런데 영적인 문제에 있어서, 신앙생활에 있어서 마음이 둔해져서는 결코 안 된다는 것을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립니다. 왜 그럴까요? 베드로전서 5장 8절이 그 이유를 말하고 있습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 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라고 말합니다. 우리의 대적 원수 마귀가 두루 다니면서 사자처럼 두루 다니며 삼켜 먹어서 신앙에서 완전히 떨어질 사람을 찾고 있다는 것이에요.
코로나 바이러스가 무섭지만 그것에 대해서 우리가 너무너무 두려워할 필요는 없습니다. 적당히 마음이 둔해질 필요는 있어요. 그러나 영적인 세계에 있어서 우리가 둔해져서 말아야 될 것은 잘못하면 마귀에게 잡히기 때문에 둔해지지 말라고 성경 우리에게 권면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자, 오늘 말씀을 보면 이렇습니다. 오늘 말씀의 배경은 이렇습니다. 그 유명한 오병이어 기적이 바로 오늘 말씀 전에 있었던 그 말씀입니다. 얼마나 큰 사건이고 얼마나 놀라운 사건이에요. 보리떡 5개 물고기 2마리로 남자만 5천명, 많게는 2만 명에서 2만 5천 명을 먹인 사건 너무너무 좋습니다. 너무너무 행복할 거예요. 그 자리에 모였던 수만 명의 사람들과 무엇보다 12명의 제자들은요, 그냥 기분이 업돼가지고 쉽게 말하면 벙벙벙벙 떠있는 느낌이었을 겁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그 모습을 보시고 사람들에게 가라고 하세요. 이만 가십시오. 너무 늦었으면 가십시오. 그러면서 말씀하시기를, 얘들아, 내가 사람들을 보냈더니 너희는 먼저 배 타고 강 건너편, 호수 건너편으로 건너가라고 말씀하세요. 이유가 무엇이에요? 기적의 마음이 뺏기지 말라는 거예요. 왜? 어떤 큰 기적이라 할지라도 그것이 우리의 삶을 바꿀 수 없다는 걸 예수님이 아시는 거예요. 이건 그냥 원타임 기적이다. 이거에 너가 감사하고 좋지만 이것이 우리 삶을, 너희의 삶을 성숙하게 하지 않아. 여기 머물러 있지 말고 빨리 가라고 사람들도 보내고 제자들도 먼저 배 타고 건너가게 하십니다. 그리고 예수님 뭐 하세요? 홀로 남아 산에 올라가셔서 산기도를 열심히 하십니다. 주님, 이런저런 얘기를 하면서 하나님 아버지께 주님께서 이제 기도를 하셨겠지요. 주님이 기도하시는 분이시고 또 능력이 있어서 그런지 제자들이 그 동일한 시간에 애먹는 것을 봅니다. 주님이 기도하시는 시간이 유대인들의 시간으로 밤 사경이라고 말하는데 우리에게 보면 새벽 3시 정도가 됩니다. 그때까지 주님이 기도하신 거예요. 근데 주님이 느껴지기를 제자들이 강 한가운데서, 갈릴리 호수 한가운데서 고생하고 있는 것을 느끼신 겁니다. 오늘 말씀에 보았더니 바람이 거스름으로 나오죠. 그 말이 무슨 말이냐면 역풍이 부는 거예요. 강한 역풍이 불어닥치니까 제자들이 아무리 뱃사공 출신이라 노를 저어도요, 이게 나가질 않는 거예요. 여러분 수영 잘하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저는 수영을 잘 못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강이라든가 바다에서는 1m도 앞으로 나가지 못해요. 작은 파도에도 제 몸이 그걸 뚫지 못합니다. 바람이 얼마나 센지 제자들이 베드로와 요한, 야고보 이런 사람들이 어부 출신임에도 불구하고 열심히 노를 저어도 앞으로 가지 못하고 진퇴양난으로 빠져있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예수께서 기도하시다가 그들의 공감을 보시고 애씀을 보시고 짠히 여기셔서 바다 위로 걸어서 그들에게 오십니다. 제자들이 난리가 났죠. 유령이다, 귀신이다. 왜 누가 물 위를 걸어오니까. 예수께서 나니 걱정하지 마라, 안심하라 말씀하시고 배에 오르시고 바람을 또 잠잠케 꾸짖으십니다. 평안해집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 보니 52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제자들이 놀란 이유는 이는 그들이 그 떡 떼시던 일을 깨닫지 못하고 도리어 그 마음이 둔하여 졌음이로라. 그들이 놀랬던 이유는 단순히 물 위로 걸어오셨기 때문에 그것이 아니라 그들의 마음이 둔하여졌기 때문인 것이 핵심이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마음이 둔하여졌다는 단어는요, 마음이 딱딱해졌다는 것입니다. 마음이 식어버렸다는 뜻입니다. 아니, 어떻게 이렇게 금방 식어버릴 수 있을까요? 분명히 몇 시간 전에 예수께서 오병이어의 기적을 베푸셔서 마음이 한참 올라가 있었고 천하를 얻은 것 같은 기분이었고 감사치도 이만큼 올라와 있었는데 어떻게 그렇게 마음에 식어버리고 딱딱하게 굳어질 수 있을까요? 얼마 지나지 않아서. 성경의 질문은 성경을 통해서 답을 찾을 수가 있죠. 누가복음 21장에 보니까 답이 나옵니다. 제가 말씀드릴게요. 누가복음 21장 34절을 보니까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는 스스로 조심하라. 그렇지 않으면 방탕함과 술 취함과 생활의 염려로 마음이 둔하여지고 뜻밖의 그날이 적과 같이 너희에게 임하리라. 마음이 둔하여진데 조심하지 않으면 무엇 때문에? 방탕함, 먹고 살만하니까 세상의 향락을 즐기는 거예요. 어제 말씀드렸죠. 주일 예배 때. 고난이 없으면 나라가 망하고 사람이 힘들어지고 이상해진다고요. 생활이 편하니까 방탕해집니다. 신앙생활이 흔들려요. 술 취함도 방탕함이죠. 그리고 생활의 염려. 내일은 어떻게 되나? 내일은 돈을 얼마 벌어야 되나? 뭘 어떻게 되나? 이 생각에 빠져가지고 조심하지 않다가 마음이 둔해진다고 말하는 것이에요. 그리고 36절에 보니 누가복음 21장 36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이러므로 너희는 장차 올 이 모든 일을 능히 피하고 인자 앞에 서도록 항상 기도하여 깨어 있으라 하시니라. 기도하지 않으니 마음이 둔하여집니다. 두 가지가 합쳐지면요, 최악이 되어버립니다. 무슨 말이냐면요, 그래도 이렇게 새벽에 깨어서 기도하면 낮에 좀 방탕하고 낮에 생활의 염려가 있어도요, 완전히 죽어버리진 않아요. 근데 보십시오.
기도 생활도 전혀 안 하고 예배 생활도 전혀 안 하면서 생활의 염려와 세상의 방탕함에 빠져 있으면 그 신앙은 마귀의 밥이 되고 맙니다. 딱딱하게 굳어져서 하나님의 은혜의 말씀이 들어갈 수 없고 하나님의 은혜가 그 심령을 통과할 수가 없게 된다는 것이에요. 예수께서는 기도하셨어요. 이적을 베푸신 예수님도 밤새 기도하셨는데 제자들은 배 타고 가면서 죄 떠들었을 거예요. 봐라, 우리 스승이 이렇게 능력이 있지 않니? 이제 우리 세상이야. 거기 취해서 있다가 갑자기 역풍을 만나니까 어찌할 바 몰라서 당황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들이 배 타고 논 거 아니에요. 열심히 노는 졌습니다. 근데 그 노 진 것이, 저은 것이 다 헛수고입니다. 왜? 기도하지 않는데, 은혜를 사모하지 않는데 마음이 굳어지니 아무 수고가 소용이 없었다는 것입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부족한 사람이 목회를 하면서 깨달은 것 중에 하나가 사람의 마음이 금방 둔해진다는 것입니다. 쉽게 말하면 사람 마음은 금방 식어진다는 것이에요. 목회를 하다 보니까 사람의 마음을 돈으로도 살 수 없고요. 빵으로도 살 수 없어요. 정말 많이 돈 썼거든요. 정말 한 사람을 위해서 정말 많이 심방가고, 한 사람을 위해서 정말 많이 밥을 사고요. 한 사람을 위해서 정말 커피도 많이 샀어요. 지금까지 목회를 7년을 하면서 사람 마음 식는 거는요, 금방이더라고요. 아무리 잘해줘도요, 그 사람의 마음이 식어버리면 금세 저에게서 등을 돌리고 교회에서 등을 돌리는 것을요, 정말 많이 체험했습니다. 그때마다 느끼는 것은요, 사람의 마음 식는 거는 빵 사준다고 할 수 있는 게, 막을 수 있는 게 아니구나. 그걸 보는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이 그래요. 나는 아닌 것 같지만 나는 늘 목사님에 대해서 감사하고 교회에 대해서 감사하고 애틋한 마음이 있는 것 같지만 내 마음이 식어져서 얼음장처럼 되는 거는요, 등 돌리는 건 나도 모르는 사이에 그렇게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깨어있어 기도해야 됩니다. 확정된 것은 아니지만 돌아오는 주일에는 이제 학교가 열지 않으면 이곳 비전센터에서 예배를 드리려고 목사 마음은 거의 마음을 먹었습니다. 왜일까요? 다른 교회들이 하기 때문에, 다른 교회도 3주 정도 됐기 때문에 그것이 아니에요. 아니면 헌금을 안 드리기 때문에, 헌금 때문도 결코 아닙니다.
영적인 아비된 목사의 고민이 여기 있어요. 무엇이냐면 우리 성도들의 마음이 둔하여서 완전히 죽겠구나라는 생각, 거기에 대한 두려움이 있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 인하여 몸이 아프고 죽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근데 문제는 코로나 핑계 대서요, 영적으로 죽어갈 성도들이 너무 많이 보여요. 이게 많이 보여요. 교회를 오픈해서 예배를 드린다고 해서 몇 명이 나올지 모르겠습니다. 마음이 두려워서 여전히 영상 예배도 드릴 것입니다. 다음 주에는 이곳에서 드리더라도 영상도 같이 나갈 거예요. 정말 몸이 아파서 못 나올 수 있습니다. 두려워서 못 나올 수 있습니다. 그런데 정말 문제는요, 몸이 아픈 것도 아니고 두렵지도 않은데 그 시간에 예배하지 않는 성도들이 있다면 그게 두려운 거예요. 예배를 이 핑계 저 핑계 대면서 한 번 빠지면 걸립니다. 두 주째 빠지면 그때부터 마음이 무덤덤해집니다. 세 번째 빠지면 그때부터 얼음장이 돼버려요. 예배를 드려야 되는지 안 드리는지 모르고 기도를 내가 해야 되는지 안 되는지 모릅니다. 저뿐만 아니라 많은 목회자들이 고민하는 것이 이거예요. 온라인 예배의 장점도 있고 감사 제목을 찾긴 합니다만 온라인 영상 예배를 드림으로써 예배에 대한 사모함과 이것이 아예 둔해질까봐 그것을 느끼고 보기 때문에 목회자들의 고민이 있을 것입니다. 주님이 말씀하세요. 마지막 때 내가 믿음 있는 사람을 보겠느냐, 그래서 말씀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마음을 지켜야 됩니다. 나는 아니겠지 하지만 마음이 식어버리고 둔해지는 것은 금방입니다. 깨어 있으십시오. 깨어서 생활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깨어서 기도함으로 마음 지켜낼 수 있는 성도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그렇습니다. 늘